다이렉트 순수 연금보험이 있어요.
그것도 설계사분한테 했는데 티엠이라는 설계사분 있잖아요. 보험, 보험닷컴이요.
보험닷컴.
네, 거기 있는 분한테 제가 거의 계약을 했거든요.
네.
얼굴 모르고 그냥 전화상으로만요.
네. 이거 이천십사 년도고 지금 이천십구 년이면 지금 한 오 년 정도 됐는데 이거 환급률 몇 프로나 나온다고 하던가요?
환급률이 거의 한 백 얼마 손해였던 것 같아요.
<laughs> 백 얼마 손해가 될 수밖에 없죠. 설계사 수당 빼고 이게 뭐 남습니까? 내가 방송에서 얘기한 거 보셨어요? 못 보셨어요?
연금 가입할 때도 일 대 이로 넣으라는 거.
네, 봤어요. 봤어요.
일 대 이로 는 설계사가 우리나라에 단 한 명도 없어요.
네.
근데 나 방송하면은 지들은 는다는 거예요.
아, 네.
이, 왜냐면 나한테 반감 갖고 있는 설계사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럴 것 같아요. 네.
<laughs> 아니 자기는 늦는데 왜 모든 설계사들이 다 안 는 것처럼 뭐 얘기하냐는 거예요. 내가 그래서 그랬어요. 그럼 네가 그렇게 받은 적이 있으면 기본 보험료에다가 추가 납입 들어가 있는 거 네 고객 중에 한 사람 증권 복사해가지고 이름 가리고 나한테 보내달라 그랬거든요. 보내준 설계사 한 마리도 없어요 지금까지.
네, 연금 가입할 때 일 대이로 이렇게 내라고 얘기도 네, 못 들었어요.
그런 얘기 자체를 하지 않아요. 왜? 설계사한테 수당은 다 기본 보험료에서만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삼십만 원을 예, 그렇게 해서 하고 있거든요, 계속.
아휴, 그래서 이거는 이제 여유가 좀 되신다면 쭉 이제 십 년 동안 납입하면은 그래도 뭐 백 퍼센트 될까 말까니까.
네네.
일단 요거는 막 여유가 되신다 그러면 연금은 하면 좋은 게 뭐냐면 얘가 수익이 높아서 좋은 게 아니고 그래도 연금은 적금과 다르게 약간 반강제성이 있거든요.
네네. 네. 그것 때문에 한 거예요. 적금을 깨니까는.
맞아요.
네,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든 깨진 않을 것 같아서.
<laughs> 맞아요. 정확히 보셨어. 내가 방송에서도 얘기한 거예요. 이거는 수익을 노리지 말고 연금이라는 건 반강제성이 있기 때문에 적금 넣은 거 다 날아가거든요.
네. 그래서 네.
근데 연금은 안 날아가. <laughs>
네. 적금을 항상 깨가지고.
그렇죠?
네.
그렇게 하시는 게 좋다. 자, 보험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초특급의 보험알기 플러스 친구 카카오톡으로 친구 추가하시란 말이야. 초특급의 보험알기. 그러면 제가 다 받아서 상담해드리고요. 이것도 저것도 다 나발이고 귀찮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네이버 카페 초특급의 보험알기라고 있습니다. 이쪽에서 들어오셔서 증권이라든가 궁금한 사항 다 물어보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